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경매 탈탈탈 가족 여러분들, 요즘에 여러분들 부동산 투자 잘하고 계신가요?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만 늘 틈새는 있다라고 하는 점 놓치지 않길 기대하고요. 오늘은 제가 경기도에서 두 번 또는 세 번 유찰된 소형 오피스텔 3건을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오늘의 물건들은 물론 현장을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만 임대 수익률이 연 10%에도 육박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답은 현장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순발력 있는 임장을 해봐야만 한다라고 생각하고요. 오늘의 오피스텔 중에 한 두 건 정도는 거의 뭐 최저가가 5천만 원가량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본인의 돈 한 1,000만 원 또는 2천만 원, 나머지 레버리지, 대출을 받는 방법은 어떨까? 그런 부분들도 한번 고민하면서 오늘의 물건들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한 자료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임대수익형 부동산. 가장 중요한 것은 임대수익형 부동산은 임대수요와 임대료 수준이 중요합니다. 가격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임대수요가 있느냐, 또 임대료 수준이 어떠냐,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두 번, 세 번 유찰된 오피스텔 경매는 일단 직관적으로 상당히 매력적이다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들 참고하고요. 제가 이제 오피스텔 임장 또 지산 임장 했었던 건데, 요거는 지난번에 김포에 구례의 지산, 오피스텔 요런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점 현장에 직접 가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지금 사진상에서만 보면 여러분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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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라인이 지금 view가 어때요? 좋죠? 뻥 뚫려가지고. 근데 여기가 여러분 뭡니까? 나대지. 여기에 건물이 올라간다면 view가 죽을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만 생각해보면 누구나 알 수 있겠죠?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는 마곡에서 가장 선호도가 좋은 오피스텔입니다. 아, 오피스텔은 이렇게 생겼구나. 자, 더불어서 요런 오피스텔 주변에 상당히 많다. 다만 중요한 것은 앞서 얘기한 것처럼 임대 수요와 임대료 수준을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오피스텔 투자에서 또 가장 중요한 건 가성비입니다. 일단 싸게 낙찰받는 게 중요하죠. 그러는 가운데 매매 차익도 거둘 수 있고 임대 수익도 거둘 수 있다라고 하는 점. 비싸게 낙찰받는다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도에 두 번 또는 세 번 유찰된 오피스텔 경매 Top 3. 첫 번째는 여러분 김포시 오피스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포시 구래동의 김포 더럭스 라인 D동 7층. 김포는 관할법원이 여러분 부천지원입니다. 2024 타경 3619 사건번호 물건번호 1번. 전용면적 6.35. 그러면 뭐 혼자 살기에 너무 좋고요. 뭐 사무실로 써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 보인다. 감정가는 1억 2,800. 그런데 세 번 유찰돼서 4,390만 4천 원은 직관적으로 정말 정말 싸다. 좋아 보입니다.
관심 있다면 2월 6일 날 신분증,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부천지원에 가서 입찰하면 됩니다. 아까 제가 사진으로 보여줬던 그 근처의 오피스텔 비슷합니다. 자, 이 오피스텔은 2020년산, 이제 5년차 신축 좋죠? 10에 7층 좋죠? 전용 좋고 뭐 이런 것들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농협은행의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합니다. 임차인은 후순위, 특별히 문제 없죠? 만약에 내가 이번에 5천만 원의 낙찰을 받는다. 그러면 보증금 1천만 원 빼면 4천만 원. 그러면 연 수익률 10%에 육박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은 현장 가서 다시 한번 제대로 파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다. 자, 위치는 김포 도시철도 구래역에서 도보로 딱 12분 걸립니다. 제가 직접 가보니까. 그 다음에 양촌역에서는 도보로 한 6, 7분 거리에 있습니다. 김포 한강신도시의 가장 큰 상권이 바로 구래역 상권이라고 하는 점도 알아두기 바랍니다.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죠? 말소기준 권리보다 전입신고 또는 사업자 느리다. 특별히 문제없다. 특별히 문제없고 특별한 권리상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고양시 오피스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피스텔은 고양시 일산 서구 주엽동의 대우 시티프라자 7층에 위치한 오피스텔이고요. 전용이 13.88이면 꽤 괜찮죠, 여러분. 네, 사무실로 쓰기도 좋고 뭐 주거용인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감정가는 12억 원, 두 번 유찰된 5,880만 원은 직관적으로 싸 보인다. 관심 있다면 2월 26일 날 7층이니까 네, 위치도 좋아 보입니다. 자, 이 오피스텔은 1998년산, 그러면 27년 차는 조금 오래되었다. 10층 중에 7층은 좋고 전용 좋고 대지권 뭐 큰 의미 없죠? 자, 일단 여기 이제 5,880만 원인데 만약에 내가 이거를 6천만 원에 낙찰을 만약에 받는다. 예를 들어서. 근데 현재 1천만 원에 55만 원인 거니까 수익률은 뭐 10%가 넘어간다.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신한은행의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합니다. 중요한 건 현장 가서 1000에 55는 언제나 재임대가 가능하다. 그러면 이번 최저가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위치는 3호선 주엽역에서 도보로 한 2, 3분 거리, 사거리 코너의 위치는 상당히 좋아 보인다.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죠. 2019년 11월 15일자 근저당권. 전입신고 또는 사업자 느리죠. 특별히 문제없고 특별히 문제없다. 현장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 평택시 오피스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피스텔은 평택시 포승읍 만호리의 더 스위트 하버 17층 평택지원 2023 타경 1454 전용이 17.31입니다. 1억 9,200인데 9,408만 원은 직관적으로 싸 보인다. 위치가 뭐 깨끗해 보이고 다만 이제 여기 위치 한번 제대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만 어떨까? 자, 일단 2017년산 그러면 8년차 이 정도면 신축 좋죠? 18에 17층은 좋고 전용도 좋습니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합니다. 특별히 떠안을 임차인은 없어 보입니다. 자, 포승이다 보니까 이제 근처가 서해안이죠. 평택항 국제여객터미널. 예전에 저희 이제 임장도 한번 다녀왔습니다만 위치 또 일자리도 많아서 상당히 매력적이다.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죠. 특별히 커멘트가 없다는 것은 권리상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경기도에 3번 그리고 2번 유찰된 김포 그리고 고양시 그리고 평택시 오피스텔 3건을 알아봤습니다. 일단 이번 최저가는 굉장히 매력적이다. 따라서 여러분 스스로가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현장 가서 물건 분석 제대로 한번 해보는 것은 어떨까. 특히 임대 수요와 임대료 수준 중요할 것 같고요. 또 물건상의 하자 여부, 또 위치, 일조와 조망, 동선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한번 잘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오피스텔을 소유했을 때 또 점유자가 주차가 가능한지 또 관리비는 얼마인지 이런 것들도 다시 한번 꼼꼼히 체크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부동산 투자의 수단으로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2번 이상 유찰된 오피스텔도 상당히 매력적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일단 1차 필터링을 깔끔하게 끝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